여러분 안녕하세요. 코리안빌리입니다. 자, 오늘도요 저와 함께 영국 영어 회화 표현, 미국 사람들은 잘 안 쓰지만 영국 사람들은 정말 정말 많이 쓰는 영국 영어 회화 표현 하나 알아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어떤 표현 알아볼지 일단 표현 한번 보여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표현입니다. 자, 오늘 저와 함께 알아볼 표현은 바로 이 표현인데요. 자, 이 표현 어떻게 읽을지 여러분들 아시겠나요? Jump the queue. 이게 jump the queue가 아니라 약간 jump the queue. 프가 그냥 먹혀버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jump the queue라는 표현이 있는데요. 이거 좀 들어보신 분들 계신가 봐요. 뜻을 이야기를 해주시네요. 네, 맞습니다. 이 표현이 정말 그 영국스러운 표현인데요. 미국 사람들은 이렇게 표현을 잘 안 하는데 영국 사람들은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이게 무슨 뜻인지 여러분들 저와 함께 일단은 뜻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께 뜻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옥스포드에서 이제 영영사전에서 뜻을 한번 준비해 봤거든요. 보도록 할게요. 자, 이 뜻입니다. 여기 보이시죠? 밑에 이제 주황색으로는 phrase라고 되어 있죠. phrase는 이제 한 구절로 쓰인다고, 이 jump the queue라는 게 한 덩어리로 이제 묶어서 쓰인다는 뜻이고요. 그리고 밑에 초록색으로 British라는 게 보이죠? 반가운 British입니다. 그래서 영국식 표현이라고 사전에서도 이제 명시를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영국식 British 표현이고요. 뜻을 한번 보았더니 push into a queue of people in order to be served or dealt with before one's turn 이라고 하는 건데요. Push into a queue of people 이라고 하는 거는 이게 사람들의 그 queue에 이제 이렇게 밀어서 들어가다라는 그런 뜻이에요. 근데 in order to be served or dealt with before one's turn이라고 하는 거니까 누군가의 그 차례 전에 먼저 뭔가 대접을 받거나 뭔가 처리가 되기 위해서 이제 그 막 queue에다가 들어가는 거예요. 비집고 들어가는 거. 네, 맞습니다. 바로 새치기 한다 라는 뜻이에요. 새치기 하다. 우리말로는 새치기가 있죠. 새치기. 그래서 jump the queue라는 게 새치기 하다라는 표현입니다. 은근 좀 쓸 일이 있는데 어, 영국식으로 이거 어떻게 말하지? 라고 좀 바로 안 떠오를 때, 떠오르, 떠오를 때가 있어요. 그 영국 사람들이 또 줄 서는 거 엄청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새치기 하는 거에 대한 그런 엄격한 그런 룰이 있어서 새치기 하는 거에 대한 얘기를 좀 많이 하는데, 근데 여러분들께서 이 옆에 queue라는 거가 좀 익숙하지 않으실 것 같아요. Queue. Queue가 영국식 단어거든요. Queue라는 게 영국식 단어인데 여러분들께서 라인이라고 이야기하신 것처럼 줄이에요. 줄. 아시겠죠? 근데 뭔가 이렇게 그냥 우리가 연필로 찍찍 끊는 그 줄이나 선이 아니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만드는 그 줄 아시죠? 이렇게 뭐 waiting 하는 라인, waiting 하는 그런 줄 아시겠죠? 그래서 뭔가 대기 줄이라든가 사람들이 이렇게 한 명씩 한 명씩 차례차례 서서 만들어진 그런 줄을 queue라고 하고요. 미국식으로는 line이라고 하죠. line. 발음은 다시 한번 queue, Queue. 그냥 Q라는 알파벳을 읽듯이 queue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jump the queue라는 게 영국식 표현이니까 그러면 미국식 표현은 뭔지 여러분들 아시겠나요? 미국식 표현은요, 이렇게 표현합니다. 미국식 표현으로 새치기 하다라는 표현은 바로 이렇게 이 표현을 사용해 줍니다. 바로 cut in line, cut in line, cut in line, cut in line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해주는데요. 이건 미국식 표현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거는 줄을 자르다 그런 뜻이에요. 뭔가 내가 새치기를 해버리면은 잘 흘러가고 있는 줄이 이렇게 잘려버리잖아요. 내가 이렇게 들어가 버리니까. 그래서 미국 사람들은 줄을 자르다 라는 개념을 사용을 해가지고 cut in line을 새치기하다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영국식으로는 새치기하다라는 표현이 cut in line이 아니고 jump the queue, jump the queue 라는 표현을 사용해줘요. 영국 사람들의 이런 개념으로는 이런 줄에 이렇게 굳이 자르는 그런 개념까지는 아니고 그냥 줄 속에 이제 점프해서 뿅 들어가는 그런 개념을 사람들이 생각을 했나 봐요. 그래서 영국 사람들은 이 줄에 점프를 해서 들어가다, 폴짝 뛰어서 이제 그런 이렇게 경계선 같은 걸 이렇게 넘어버리는 거, 그래서 새치기를 하는 거, 그런 개념으로 사용을 해서 jump the queue라는 표현을 사용을 해줍니다. 스트로베리는 영국 사람한테 cut in line이라고 하면 알아듣나요? 라고 하시는데 대충 개념상 뭔가 줄을 자르다는 느낌이니까 바로 뭔가 뭔가 유추를 해서 이해를 할 수는 있긴 하겠죠. 그리고 뭐 미국 드라마나 그런 영향이 있기 때문에 뭐 이해를 할 수는 있는데요. 이제 영국식으로 표현을 할 때는 그러니까 영국 사람들의 입에서 영국 사람들 본인 입으로는 cut in line이라는 표현을 사용을 안 해요. 자, 대훈님, "Hey, don't jump the queue" 하면 되나요? 라고 물어보시는데, 네, 맞습니다. 야, 새치기 하지 마! 라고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Hey, don't jump the queue" 이런 식으로 이야기해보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예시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런 예시가 있어요. 아까 옥스포드 사전에 있던 예시를 다시 한번 이렇게 글로 써보았는데요. He jumped the queue at the ticket counter. He jumped the queue at the ticket counter. 이런 식으로 해서 걔가 티켓 카운터에서, 뭐 티켓 매표소에서 어, 새치기를 했다 라는 뜻으로 사용할 수가 있겠죠. 걔가 매표소에서 새치기 했다 라는 뜻으로 He jumped the queue at the ticket counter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혼났겠죠, 이 친구는. 그리고 뭐 jump a queue 말고 the queue라고 사용해줘야 돼요. 아시겠죠? 이게 새치기 하는 줄은 뭐 어떤 줄을 새치기 하는지 정해져 있으니까 a queue라고 하지 마시고 the jump the queue라고 하셔야 돼요. 새치기 하다는 jump the queue. 아니면은 미국식으로는요, jump the queue가 아니라 이 cut in line 이라고 하는 거 여러분들께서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해서 저와 함께 영국 영어 회화 표현 한 가지 알아보았습니다. Cut in line이라고 미국에선 이야기하지만 영국에서는 jump the queue라고 사용하는 표현이었죠. 새치기 하다라는 표현인데요. 자, 여러분들 이 표현 잘 기억하셨다가 혹시나 영국인 친구가 이 말 하면은 어 뭔가 점프하다 그런 뜻이 아니라 새치기 하다라는 걸로 여러분들께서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 본인이 진짜 뭐 새치기 하지 마라고 이야기하고 싶을 때 jump the queue라는 표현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빌리 라이브 스트리밍 목요일 밤 열한 시마다 진행되고요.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은 좋아요 버튼 누르시는 것과 구독 버튼 누르시는 거 잊지 마시길 바랄게요. 자, 그럼 빌리언즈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만나요. Bye!